지금 대한민국은 혐오사회로 가고 있다고 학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대한민국의 동방예의지국이라는 이름은 잊혀지고 있습니다. 부모를 부양해야 한다는 효도심도 이미 줄어들고 있고 부모들도 자식을 의지한다는 의견이 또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난해 혼밥족이 늘었다고 합니다. 지난해 이혼율이 늘었고 통계청 발표에 의하면 역사상 출산율도 최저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부득불 출산율을 높이는 정책으로 정부가 세 자녀를 둔 가정의 자녀들은 모두 대학까지 무상교육을 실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런 중에도 국가는 성평등과 성소수자의 인권의 이론을 존중한다고 하면서 동성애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전에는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학교에서조차도 스승은 없습니다. 제자도 없어진 상태로 있죠. 스승의 은혜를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승도 문제고 제자들도 문제고 사실은 우리 대한민국은 총체적인 교육 현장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오랜 역사의 전통을 버리고 과거를 인정하지 않고 있고 사회의 구조를 구습을 악습으로만 몰고 가고 있고 기성세대를 적폐의 대상으로 몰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학교 다닐 때 원고이지신이라는 말을 배웠는데 선조들의 지혜는 박물관에서도 볼 수 없게 된 그런 상태입니다. 세상이 변해서 그런지 한국교회도 많이 변했습니다. 예전 같은 풍토가 없습니다. 이전에는 목사가 하나님 다음으로 존경을 받았습니다. 이전에는 예수 믿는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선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고 그러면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목사가 성도의 존경의 대상이 아니고 성도들이 세상에서 존경의 대상이 아닙니다. 이렇게 변하게 된 데에는 한국 사회의 변한 이유 때문이기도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목사들이 잘못했고 성도들이 잘못 살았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책임이 있는 것이죠. 목사도 문제고 성도들도 문제입니다. 물론 제가 목사이기 때문에 목사의 책임이 더 저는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성도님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목사에 대한 기대와 그 신뢰가. 그런데 목사들은 많이 변해 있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서머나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이 변해도 우리는 세상을 따라 변하지 말아야 됩니다. 성도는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해야 됩니다.
부모님에게 효도하지 않고는 절대로 자식에게 효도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존중하지 않고는 다른 사람에게서 존중받을 생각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않고는 그들이 나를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지난 역사를 좋게 평가하지 않고는 지금 만들어가는 우리 역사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없다는 말이죠. 오늘 본문에도 비슷한 교훈을 우리에게 전합니다. 본문의 일 세기 교회 일꾼의 비난과 모함에 대한 관련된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장로란 단어는 오늘날의 장로교회를 가르치는 장로가 아닙니다. 장로교회는 장로를 둘로 나누는데 하나는 치리 장로고 하나는 가르치는 장로입니다. 목사와 장로로 나누고 있죠. 그러나 초대교회는 감독이나 목사나 교사나 어떤 때는 선지자나 예언자나 다 같은 부류로 초대교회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아마도 지역마다 다를 수 있고 아직 교회의 어떤 조직이 정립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지역에 세워진 교회들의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다르게 불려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는 그 장로를 목사라고 이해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교회 일꾼으로 이해하고 좀 더 넓은 의미에서의 해석을 통해서 교회 일꾼으로 어떻게 우리가 세워야 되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교회 일꾼은요, 존경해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의 일꾼이 세워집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꾼을 대할 때 존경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아마 그거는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데 더욱 그리할지라는 무슨 의미일까요? 잘 되시는 장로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공경하라는 의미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목사에게는 성도들이 말씀하신 대로 변하는 것을 보는 것보다 더 흥분된 것은 없습니다. 그럼 목사가 무엇 때문에 강단에 서고 무엇 때문에 말씀을 증거합니까? 성도들이 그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대로 변화되는 과정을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어제 권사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약 삼십 분 정도의 권사님들이 오셨는데 그 책에 흥미로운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느 주일학교에 존이라고 하는 학생이 있었는데 이 존은 말썽꾸러기입니다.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아이입니다. 아마 우리 교도 그런 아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예배는 둘째치고 항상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날쳐서 그냥 주일학교가 엉망진창인 그런 존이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아무도 선생님이 그 아이의 담임을 맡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선생님이 그 아이를 내가 담임을 맡겠다 자청해서 그 아이를 자기 반으로 편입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는 여전히 말썽을 피웠습니다. 심지어는 교사의 얼굴에 침을 뱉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교사가 그 아이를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고 그 아이에게 예쁜 조끼를 주고 편지를 한 장 주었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그 편지를 읽어보니까 그 편지의 내용이 그렇습니다. 존, 선생님은 너를 사랑한단다. 우리 반에서 절대로 너 떠나면 안 된다. 그런 글을 썼습니다. 물론 내용이 좀 더 있었겠죠. 이튿날 아침에 그 선생님 집 앞에 무릎을 꿇는 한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그 아이는 존이라고 하는 아이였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에베소 교회에는 아마도 교회 일꾼에 대한 부정적인 사건들로 인하여 불신 풍도가 교회 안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삯꾼 목자도 있고 목사가 영원히 실수하지 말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렇지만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자들에게 더욱 그리할지니라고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동원 목사님은 이 부분을 강해한 디모데전서 강해 설교집에서 만약 우리가 그 역할을 부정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부정하는 것입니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장로는, 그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교회 일꾼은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장로들의 다스리는 역할 때문에 그를 인정하고 존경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교회 일꾼들을 향하여 칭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 제가 우리 시온찬양대 칭찬했잖아요. 제가 왜 칭찬했는지 아십니까? 남자분들이 한 열여섯 분 정도 회원으로 있는데 오늘 열세 분이 나오셨어요. 아침 여덟 시 한 반 이전에 제가 여덟 시 반에 교회를 왔는데 그때 이미 연습을 하고 있는 걸 보니까 아마 더 일찍 오신 것 같은데 저 남자들이 쉬고 싶죠. 주일날만 쉬는데 아이고 열한 시에 나가면 참 편할 텐데 열 시까지 가면 되는데 아우 여덟 시 반까지 가야 되나. 그리고 아마 세 사람은 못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세 분만 빼놓고 나머지 분들은 다 나오셨습니다. 하루는 좀 더 자고 싶습니다. 누구라도 다 똑같죠? 하루만 조금만 더 자자, 더 자자. 그러겠는데 다 나오셨습니다. 그럼 제가 왜 칭찬했는지 아십니까? 참 본이 되는 분들이죠. 그럼 우리는 사람들에게 칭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 일꾼들에게 칭찬할 수 있는, 그들을 존경해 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교회는 교회 일꾼을 세우기 위해서 삯을 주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바울 사도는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죠. 곡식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라고 인용한 것입니다. 근데 바울 사도가 왜 장로를 언급하면서 소와 비교했을까요? 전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비교할 것도 많고 예화 들을 것도 많은데 왜 곡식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고 하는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교회 일꾼의 일이 소가 하는 일처럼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어렸을 때 시골에요.
어, 아내를 소처럼 부려먹는 분이 한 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왜 그랬는지는 저희들은 잘 몰라요. 근데 가끔 우리가 이제 강가로 이제 목욕을 하러 갑니다. 가면 꼭 그 아저씨는 이 쟁기를 모는데요. 앞에 부인이 끌어요. 그 쉬운 게 아닐 것 같은데 난 그런 거는 참 여러 번 그 집에서만 봤지 다른 데 본 적이 없습니다. 되게 소가 끄는데 그 집은 우람한 체국을 가진 와인 아내를 얻어서 그런지 하여튼 부인이 끌고 차라리 남편이 좀 끌면 좀 괜찮을 텐데 이 쟁기질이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저도 쟁기질을 어디가 조금 해보니까 뒤를 돌아보면 <laughs> 삐딱하게 가고 앞을 보면 또 깊이 파지고 막 그랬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교대로 해보다가 부인이 차라리 힘이 좋으니까 끄는 게 낫겠다. 그리고 부인이 끌고 남편은 뒤에서 쟁기를 잡고 이제 갑니다. 참 어렵죠. 쉽지 않습니다. 이랴 이랴 뭐 어자자자 저자자자 그래도 그 소가 사람처럼 그렇게 하기도 힘들고 소라고 그래서 왜 힘들지 않겠어요? 밭이 푹푹 빠지고 어려운데 왜 바울 사도가 교회 일꾼을 소에 비유했을까요? 그럼 아무리 미물인 소라도 그 사명을 다할 때까지 사실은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망을 씌웁니다, 일할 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일하는 소에는 망을 씌우지 말라고 그럽니다. 지나가다 뭐 좀 뜯어먹고 곡식이라도 먹어야 된다는 뜻이 포함될 수 있겠죠. 왜 교회 일꾼을 소에 비유했을까요? 아마도 삯을 주라는 의미일 수도 있고 그렇게 힘들다는 의미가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일 세기 교회에서 교회 일꾼의 삯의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참 신기한 일입니다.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일 세기 에베소 교회에 디모데에게 삯을 뭘 줬을까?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해도요, 목사에게 사례비를 주는데 뭘 줬는가 하면 쌀 두 말, 뭐 보리쌀 두 말 그렇게 줍니다. 그렇게 줘요, 교회에서. 뭐 시골은 뭐 어쩔 수 없이 그럴 수밖에 없겠죠. 쌀 두 말 주고 보리쌀 두 말 주고 그래서 먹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목사님들은 애가 여럿이면요, 청빙을 안 합니다. 그리고 우리 선배 목사님은 애가 다섯인데 처음에는 두 명만 데리고 갔다. 한 달 후에 한 명 데리고 오고 또 한 달 후에 한 명 데리고 오고. 그러니까 다섯 명이 다 오니까 교인들이 아니 목사님 애가 둘이라며 왜 다섯입니까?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 목사님이 그 사이에 낫다고 할 수도 없고 그 뭐 부인 못할 것 같은 건데 그랬습니다. 그냥 쌀 두 말, 보리쌀 두 말, 여름엔 보리쌀 두 말 주니까 그것만 주시면 우리가 어떻게 알아서 해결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근데 일 세기에는요, 더군다나 이제 세워진 에베소 교회에 어떤 삯이 줄 수 있었을까? 교회가 그렇게 능력은 저는 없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바울이 왜 교회 일꾼의 삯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요?
음, 장로님들이 삯을 받지 않습니다. 목사만 삯을 받죠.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목사에 대한 이야기라고 볼 수 있는데, 교회 일꾼이 삯을 받는 문제들이 사실은 어떤 일이었을까요? 제가 생각엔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요, 자비량 전도자였습니다. 그 얘기는 기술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아무리 고관대작의 집 자제라 할지라도 한 가지 기술은 가르치는 것이 그들의 전통입니다. 바울 사도는 장막 만드는 일을 배웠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장막 만드는 일을 그가 하고 자비량 전도를 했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에서 온 베드로나 뭐 다른 사도들은요, 사실은 그렇게 하지 못했고, 또 지역에서 목회하고 있는 지역교회의 목사는 그렇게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성도들은 그랬을 것입니다. 왜 바울은 삯을 안 받는데 당신들은 삯을 받냐? 아마 그렇게 이야기했겠죠. 뭐 전처럼 구약시대처럼 제사장들이 또 레위인들이 열한 지파에 십일조를 받는다고 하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교회는 그런 거 아닙니다. 그래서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러나 자비량 전도자였지만 바울은 사실은 많은 성도들의 도움을 받는 분이었습니다. 삯을 안 받은 것이 아니죠. 예를 들어 보면 마게도냐의 사람의 환상을 보고 지중해로 건너가 유럽의 첫 성 빌립보 성에 갔을 때 자주장사 도르가라고 하는 여인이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고 거기서 먹고 자고 복음 전도자가 됐습니다. 고린도에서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를 만나서 그들에게 섬김을 받았고, 로마 십육 장에 보면 뵈뵈라고 하는 사람이 겐그리아 일꾼으로 소개되고 있는데 그 겐그리아 일꾼 뵈뵈가 사도 바울의 보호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사실은 이미 그는 섬김을 받고 있었던 것이죠. 일꾼이 삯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몇 해 전에 미국에 우리 한국에 유명하다고 하는 어떤 목사님이 집회를 갔습니다. 집회를 가서 미국의 여러 도시를 순회전도 다니면서 선교하면서 설교 시간에 목사들 월급을 주지 말아라. 왜 목사들 월급 주냐. 그래서 인기가 아주 짱이었습니다. 교인들이 목사 월급 안 주면 괜찮죠. 그 돈으로 선교도 할 수 있고 그 돈으로 교회도 새로 지을 수 있고 뭐 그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교회가 좀 혼란스러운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미국에 갔을 때 그 미국 목사님들이 저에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목사님, 왜 이렇게 이런 사람이 한국에서 와가지고 우리를 골탕 먹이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분은요, 그렇게 설교한 그분은 큰 출판사를 경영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게 사례비 안 받아도 넉넉하게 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돈이 넘칠 수도 있어요. 근데 자기 입장으로만 생각하고 그렇게 목회자들의 삶의 터전을 파헤치는 것은 올바른 일은 아니죠.
만약 목사가 다른 직업을 가지고 생활이 가능하다고 하면 그는 훌륭한 목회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작은 교회나 개척교회는 목사가 투잡, 쓰리잡을 할 수 있겠지만 사례비를 받지 않아도 그 살 수 있겠지만 목회만 전담으로 하는 그런 목사에게는 사실 어려운 것입니다. 아무리 투잡, 쓰리잡을 해도 그것이 자랑스러운 일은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목사가 이중직을 가지고는 목회를 잘하기가 어렵습니다. 목사가 삶의 궁핍함 가운데 목회를 잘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제가 아는 선배 목사님 한 분이 계신데 예천에서 목회하셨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교인들에게 인심을 잃었어요. 교회가 자꾸 어려워졌습니다. 요인은 딱 한 가지입니다. 이분이 심방을 가시면요, 그 시대에 그 조그만 턴테이블 달려있는 전축, 뭐 이동형 전축이 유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들고 야외도 나가고 뭐 그랬던 경험들이 여러분들 있을 텐데 그게 유행을 했는데 이 목사님은요, 교인 가정에 심방을 가면 그런 게 있으면 자꾸 욕심을 내는 거예요. 우리 집엔 그런 게 없다고 자꾸 그러셔가지고 결국은 뺏어 오듯 선물을 받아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그 교인들이 목사님이 오시면 좋은 거 다 감춘다요. 안 보여야 되니까. 우리 집에는 엠피쓰리도 없는데 그렇게 자꾸 심방 설교하다 말고 얘기하고 설교 끝나고 밥 먹다 말고 얘기하고 차 마시다 말고 얘기하니까 할 수 없이 드리는 거죠. 인심을 잃는 겁니다. 우리 집에는 뭐 목도리도 없는데 그러면 목도리도 뺏겨야 되고 뭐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목사가 가난하여 동정의 대상이 되거나 기죽어서 살면 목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 교회는 일꾼을 세우기 위해서는 일꾼을 보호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범죄한 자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일꾼은 비난과 모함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근거 없는 비난을 당하고 모함을 당하기도 합니다. 교회 일꾼을 향한 비난과 모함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라고 바울 사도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거 없는 모함이나 곡해야 된 모함은 교회를 해하려는 사단의 고도의 전략입니다. 특히 목사가 성도들에게 비난받고 모함받으면 사단은 계획에 성공했다고 기뻐할 것이고, 그렇지만 목사와 성도는 상처를 입게 될 것이고 황폐한 영혼의 소유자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이스라엘 독립운동가 모세도 그랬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킨 위대한 지도자였지만 <coughs> 비난과 모함을 받았습니다. 모세가 받은 비난 중에 하나는 구스 여인을 얻었다는 데 있습니다. 구스라고 하는 지역은 미디안으로 학자들은 광야 사십 년 생활 중에 얻은 이드로의 딸 십보라를 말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참 놀라운 것은요, 구스 여인을 빌미로 모세를 비난한 사람들이 형 아론과 누이 미리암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면 피부색이 틀렸을 수도 있고 언어가 달랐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고부가 뭐 이 신우와 올케 사이에 갈등도 있었을 수도 있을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십육 장에 보면 모세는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과 함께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중 회중에 이름 있는 지휘관 이백오십 명에게 모함을 받습니다. 그들이 다 한꺼번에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립니다. 대적하죠. 모세의 지도권에 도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반란의 주모자 고라는 모세의 사촌이었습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고 광야의 굶주림과 목마름과 더위와 추위의 위기를 번번이 해결했지만 배은망덕한 백성들의 모함을 뒤집어쓰고 원인 없는 원망을 듣고 돌려치려는 배신을 당했습니다. 물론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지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미리암을 병들게 했고 고라 일당을 스올의 땅속에 묻어버리셨고 백성들에게 불뱀을 보내시고 백성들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의 지도력을 세우기는 했지만 그 상처는 어쩔 수 없는 것이었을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의 가장 위대한 전도자요 신학자인 사도 바울도 그런 대우를 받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복음을 위하여 교회를 세우는 일과 자신의 삶을 버렸지만 비난과 모함, 모함을 받기도 했습니다. 성도들이 바울은 사도가 아니라고 말로 그의 권위를 실추시켰고 그는 위대하지만 말에는 능력이 없다고 했고 출생의 비밀의 문제로 그를 온전한 유대인이 아니라고 힐난하기도 했습니다. 비난과 모함을 받은 사도 바울은 성도들이 사랑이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내가 사랑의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교회 일꾼들에게 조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그렇게 말합니다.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에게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무에게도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고 오히려 디모데에게 그렇게 조심하라고 말합니다. 물론 성도들도 조심해야 되겠죠. 교회도 물론 조심해야 됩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장로들을 모함할 때에 두세 사람의 증인이 없으면 그 일을 문제 삼지 않아야 됩니다. 네 번째로 교회는 일꾼을 세우기 위해서 일꾼을 선하게 대우해야 됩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왜 바울 사도께서 교회 일꾼들에게 편견을 가지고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다른 사람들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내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고 했을까요? 이십삼 절에 보면 이제부터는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는 말씀을 미루어 볼 때에 불편한 일들이 에베소 교회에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바울이 엄청 신경을 썼죠. 스펄전 목사라고 하는 위대한 침례교 목사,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설교가, 현존하는 최고의 설교가 그 자료가 남아있는 삼천오백 편의 온전한 설교가 남아있는 스펄전 목사는요, 목사가 되려면 위가 말 위처럼 든든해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뭐 먹는 걸 많이 먹으라는 뜻은 아니겠죠. 든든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일꾼을 선하게 대우해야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모함하거나 어떤 경우에도 비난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사실 이건 뭐 교회 일꾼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장로나 목사에 대한 부분들만은 아니죠. 혹시 여러분들이 좀 남보다 이쁘거든 비난과 모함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이해하십시오. 내가 이뻐서 그렇구나. 내가 열심히 있으면 비난과 모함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아, 내가 너무 열심히 일해서 그렇구나. 보이지 않게 일해야 되겠구나. 얼굴 화장을 좀 예쁘지 않게 고쳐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들을 가질 필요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어쨌든 일꾼들에 대한 좋은 일들을 해야 됩니다. 알아주는 것이죠. 그럼 알아주려고 교회 일하는 분들은 저는 온전한 일꾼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런 분들은 없겠죠. 그러나 교회가 일꾼들을 선하게 대우해야 될 필요성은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교회는 일꾼을 세우기 위하여 일꾼을 분별해야 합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들의 죄는 그들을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을 숨길 수 없느니라고 말합니다. 장로들에 대한 송사가 백 퍼센트 모함과 비난은 아니라는 의미죠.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죄를 밝히 드러내야 되고 그것을 심판해야 될 의무가 교회에는 또 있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서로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줄을 잘 서야 됩니다. 저는 군대를 안 가서 모르는데 군대는 줄만 잘 서면 괜찮다고 그러대요. 그래서 우리가 군대 갈 때는요, 고관 대작 자제분 뒤에 딱 서 있으면요, 걔만 끊지를 못한대요. 몇 명 뒤에 끊어야 표 안 나니까 그 딱 뒤에 붙어 있다가 좋은 줄 서면 뭐 보안대도 가고 뭐 청와대도 가고 그런다고 그러는데 제가 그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줄 잘 서야 된다는 얘기가 군대에서 나왔습니다. 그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의 죄는 그 뒤를 따르나니 그런 말에 우리는 유의해야 됩니다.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 어떤 사람들의 말을 듣고 어떤 사람을 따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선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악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은요, 무한 변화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사람도 나쁘게 될 수 있고 아무리 나쁜 사람도 좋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과 어울려서 어떤 말을 듣느냐 하는 것이 그의 삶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미국에 가보니까 미국에 한국 사람들이 가면 의사하다가도 가서는 주유소하고 세탁소 합니다. 그리고 뭐 좀 목수일도 하고, 대부분 한국 사람들은 그러면 영어가 잘 안 되니까. 근데 왜 의사였던 사람이 미국에까지 와서 그렇게 세탁소를 하냐 제가 물어보니까 초대받아서 비행기 공항에 딱 내릴 때 처음 만나는 사람이 그 사람 직장이래요. 평생 직장. 세탁소 하는 사람 만나면 그 사람이 초대해서 와서 세탁소 하는 사람 만나면 평생 의사 하던 사람도 세탁소 해야 되고, 서울대 졸업한 사람들도 평생 주유소에서 주유를 넣어야 된대요. 어떤 사람을 만나는 것이 인생이 결정되는 거죠. 그럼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일꾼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 어떤 사람의 말을 듣느냐, 어떤 사람들과 함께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모습이 달라지는 것이죠. 일꾼은 차이가 있습니다. 직위도 차이가 있고 보수도 차이가 있습니다. 일꾼을 채용하는 주인이 그것을 혼돈하면 일의 성취가 보장되지 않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세상의 모든 직장의 일꾼들은 서로 다른 대우를 받는 것입니다. 일꾼들이 그 차이를 이해하지 않고 인정하지 않으면 불만과 불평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일꾼이 주인인 채에서는 아니 되는 것이죠. 주인의 대우를 잘 받는 종이 아들인 줄 착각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십칠 절로 다시 돌아가서 보시겠습니다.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잘 다스리는 장로의 표현은 잘 다스리지 못하는 장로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가 밝히 드러내야 된다고 표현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의 죄는 밝히 드러나 먼저 심판에 나아가고 어떤 사람의 죄는 그들을 따르나니 이와 같이 선행도 밝히 드러나고 그렇지 아니한 것도 숨길 수 없다라고 그렇게 확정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일꾼들을 분별할 줄 알아야 되죠. 사람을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세상에서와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 일꾼들의 차이도 어쩔 수 없는 것입니다. 공평함을 추구하는 공산주의 국가에서도 절대 공평한 사회일 수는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교회에서도 일꾼이 분별됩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교회 일꾼을 말씀하시면서 죄, 심판, 선행, 밝히 드러나고 숨길 수 없는 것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도 다시 오실 재림 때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서머나교회 성도 여러분, 서머나교회에서 모든 성도들이 좋은 일꾼 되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오실 때에 잘했다고 칭찬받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또 일꾼으로 세우시고 위대한 역사를 이루시는 그 능력이 오늘 말씀을 듣고 서머나교회 좋은 일꾼 되기 원하는 성도들 위해 승리와 축복의 하나님으로 함께 계시옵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